서울시가 이천이십오 년 말 기존 주민 제한 방식 외에 직접 선정한 모아타운 다섯 곳을 전격 발표했습니다. 총 팔천육백사십이 가구, 도심 한복판에서 전례 없는 규모의 주택 공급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확정된 다섯 개 구역 리스트로는 강남구 역삼이동 강남 핵심지 천구백 세대 공급, 관악구 봉천동 서울대 인근 저층 주거지 정비, 성북구 장위동 기존 재개발지 연계 가능, 동대문구 이문동 경의중앙선 접근성 우수, 은평구 응암동 역세권 신축 혼재구역. 주민 제한 없어도 서울시가 직접 지정하여 노후도 기준 완화 오십 퍼센트 이상, 임대 비율 낮춤, 종상향 가능성 확대, 절차 간소화 속도전 기반 정비 착수 예정입니다. 도심에서 팔천 가구 이상은 매우 이례적으로 투자자 실수요자 모두 관심 집중이 예상되고 강남권까지 포함되며 정비사업 판도 재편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권리산정 기준일 이전 취득, 지금부터 움직여야 합니다. 도심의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